Thank you for your patience.
Sorry.
어, 호주 공항도 굉장히 죽었어요. 지금 멜번 공항인데 어, 이렇게 사람이 적어서 되게 빨리빨리 온 거는 이거 정말 처음인 것 같아요. 사람 진짜 없어요. 대박. 아, 대박은 아니고 사람이 없어. 깜짝이야. 이게 엘에이 가는 비행기. 처음으로 미국 땅을 밟. 대박이에요. 어, 멕시코 시티에 가가지고 짐 찾아도 된다 그랬는데 지금 짐이 여기서 나왔어. 여기서 안 찾았을 거면 어쩔 뻔했어. 조금 이상한 시스템이라서 제가 미국 땅을 밟고 있네요. <laughs> 어, 되게 신기하게 여기 막 짐을 다 찾아가지고 다 이제 입국 신고를 하고 내보내요, 사람을. 그래놓고 짐을 다시 이제 나오기 전에 다시 맡겨요. 그리고서는 저보고는 이제 터미널을 이제 비행기 다시 타는 터미널을 찾아가라고 내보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로스앤젤레스 땅을 밟고 있어요. 봐봐요, 밖이에요. <laughs> 예, <laughs> 미국에 이렇게 와봤습니다.
Check locations, scheduled times, and
터미널 투에 도착을 했어요. 저는 아까 여기에 도착을 한 거고요. 여기서 이렇게 걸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왔습니다.
와, 보세요. 여기서 체크인을 또 해야 돼요. 이럴 줄 알았으면 아예 헐리우드까지 보고 가는 건데 미국에서 체크 입국하는 거 줄이겠다고 아예 생각도 안 했는데 괜히 아까워졌어요. 뭐 근데 두 주 동안은 뭐 멕시코도 뻑뻑해. 잘했어. 잘한 거야. 세수를 좀 하고 얼굴에 뭐 좀 또 찍어 발랐어요. 그랬더니 좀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아요. 완전 후줄근했는데 어, 지금 보딩 저기 출발하기 한 시간 전인데 무슨 비행기를 한 시간 전부터 보딩을 한다고 막 빨리빨리 타라고. 엘에이 공항 안은 조금 굉장히 좀 더워요. 그래갖고 제가 아까 초록색 잠바를 입고 있다가 좀 벗었고요. 나라긴 한데 미국이랑 호주랑 분위기는 굉장히 또 달라요. 좀 신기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제가 처음으로 미국 땅을 밟아보니까 또 느낌이 신, 어, 되게 새롭네요. <laughs> 음, 생각지도 못하게 로스앤젤레스에서 미국 입국 도장을 받았어요. 음, 호주 공항은 굉장히 지금 거의 막 어, 폐업한 듯한 느낌이었거든요.
기분이 좋긴 좋아요.
미국 공항은 그래도 아직도 아직 사람도 아직 많고 마스크 쓴 사람도 별로 없어요. 제가 마스크를 쓰려고 했는데 어, 너무 안 쓰니까 나만 이상한 것 같아서 안 썼어요. 지금 제가 비디오를 찍고 있는 어, 한때는 한국 여권이 가장 여행하기 편리한 여권이라고 생각을 하고 한국 여권을 잃은 거에 대해서 되게 슬퍼하고 있었는데 어, 이번에는 제가 이제 아시아 사람이라서 다들 저보고 물어보긴 하는데 제가 호주 여권을 내밀면 그냥 이렇게 어, 아니었네? 이런 식으로 하면서 보내주는 느낌이에요. 어, 조금 이렇게 약간 씁쓸하면서 그러면서도 이제 호주 여권이라 좀 다행인 듯한 느낌? 제가 이번에 여행할 때 좀 걱정인 게 어, 멕시코 사람들이 내가 이제 바이러스를 들고 다니는 사람, 옮겨, 옮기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할까 봐 조금 걱정이에요. 저는 아시아에서 온 사람이 아닌데. 하여튼 그래도 열심히 여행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딩을 할 거예요. 어, 에어로 멕시코 비행기를 탄 건데 이렇게 한국말로도 이게 있어요. 한국 사람은 거의 없는데 한국인을 이용을 하나 보죠? 세계 속에 멕시코 도착.